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금액대에서는 정말 가장 훌륭하고 뛰어난 그런 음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은 제품이 앞으로 나올 수 있겠죠. 기술이 발전하고 여러 가지가 발전함에 따라서 이거보다 더 좋은 제품이 앞으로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 시점, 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전스 김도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일종의 어느 한 부분에서 마침표를 하나 딱 찍을 수 있는 그런 날이자 굉장히 좋은 제품을 런칭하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그동안 굉장히 노력해서 만들었던 제품의 마지막 모델을 만들고 요 한 시리즈의 이제 완성을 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요, 프로젝트 리파인에서 나오는 드라이버 시리즈 중에서 드라이버 C 버전을 런칭을 하는 날이자 이 A와 A3와 C, 이 하나의 드라이버로 구성되어 있는 세 개의 모델을 이제 완성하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열심히 한번 준비했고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정말 고품질의 오디오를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이어폰을 만들어 볼까 해서 시작했던 그 프로젝트 첫 번째가 끝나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한번 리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이 제품 여러분들 드라이버 A, 드라이버 A3 그리고 오늘 드라이버 C가 나오는데요. 이 제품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모델은 벌써 나와 있죠. 여기 있는 대로 드라이버 A와 드라이버 A3는 제가 런칭을 했었습니다. 이 제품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처음 이 영상을 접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 드라이버 C를 설명하면서 어떻게 이 제품이 만들어졌는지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과거에 제 이름을 걸고선 커스텀 이어폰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 프리비 시리즈로 해서 만들어냈었죠. 그래서 프리비부터 시작해서 프리비 7, 프리비 9, 그리고 더 프리비 이렇게 해서 그 사랑을 받았던 그 제품들, 심지어는 저도 이제 7하고 더 프리비는 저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저도 갖고 있지 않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한정 수량으로 만든 것들을 정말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었는데, 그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많은 분들이 일반인이 주머니 사정이 넉넉하지 않은 사람들도 고품질의 오디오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제품도 만들어 주세요. 여기부터 사실은 이 프로젝트가 시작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어느 회사가 찾아왔었죠. 정말로 우리나라에서 유명했던 제품들을 OEM과 ODM을 하는 회사였고요. 그 중에서도 정말 가장 유명한 제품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아는 LG의 쿼드비트를 직접 만들었던 그 회사입니다.
요런 걸 갖고선 새로운 제품을 좀 만들어 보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해서 처음으로 갖고 왔던 제품이 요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 박스가 하나 있는데요. 프로젝트 리파인에서 원래 가지고 있던 P1AL, P1AL을 이제 플러스 버전으로 해갖고선 새로운 샘플을 가지고 오시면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저한테 이제 어필을 했었던 부분이죠. 저는 그때 처음 들으면서 느꼈던 게 있습니다. One dynamic으로 되어 있고 하나의 다이나믹으로 되어 있고 알루미늄 하우징으로 되어 있는데 그 소리를 들으면서 와, 얘는 포텐셜이 있다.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성능이 어느 정도 수준 이상으로 나오는 제품이구나. 근데 항상 걸리는 게 있죠. 항상 걸리는 게 뭘까요? 가격이었습니다. 가격을 최소로 뽑을 수 있습니까? 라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좀 곤란해 하셨고, 왜냐하면 알루미늄 하우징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저가로 만드는 게 쉽지는 않은 그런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제조사와 조율을 하면서 할 수 있었던 건 무엇이었냐면, 그러면 최소한의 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자. 무엇이냐? 새로 튜닝되어 있는 Previsions가 튜닝되어 있는 드라이버가 들어가는 조건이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렇다면 비용을 낮출 수 있도록 기존에 있던 알루미늄 하우징을 재활용하자. 그러면 금액을 낮출 수 있겠다. 세 번째는 불필요한 포장은 최소화합시다. 불필요한 포장을 최소화해서 정말 필요로 하는 것만 넣어서, 어차피 저 같은 사람은 포장 그냥 버리거든요. 예, 포장 그냥 버리니까 정말 필요로 한 것만 넣어서 금액을 최대한 낮춰보자. 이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드라이버 A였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A를 만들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불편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드라이버 A는 4핀 구조로 돼 있고 마이크가 있어서 4핀으로의 마이크다 보니까 그 게이밍을 위해서 조금 케이블을 길게 하다 보니까 컴퓨터에서 사용하긴 좋을지 모르지만 4핀으로 된 것을 일반적인 오디오 장비, 3핀으로 돼 있는 오디오 장비에 연결하게 되면 젠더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불편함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저는 제가 오디오 엔지니어다 보니까 저는 뮤지션을 위해서, 오디오 엔지니어를 위해서 약간의 이런 튜닝이나 변화를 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약점을 보완을 하고 4핀을 3핀으로 바꾸고 이렇게 해서 뮤지션들한테 듣기 좋도록 귀걸이 형태로 뮤지션들이 무대 위에 올라가서 인이어로 쓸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 봅시다 라고 한 것이 드라이버 A3로 해서 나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요청을 받았던 거, 지금의 시대가 언젠데 모바일 디바이스에 연결해서 들어야 되는데 3.5핀이 말이 됩니까? 그래서 저도 준비를 오래전서부터 했던 것이 바로 무엇이냐? 오늘 런칭을 하는 드라이버 C입니다. 이 드라이버 C를 처음에 갖고 만들려고 했을 때 저희한테 정말로 이렇게 벌크 형태의 것들을 막 주셨어요. 처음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USB-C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걸로 많이 쓰니까 기본적으로 요 금액대에 있는 USB-C 타입에 바로 드라이버 A를 연결해서 쓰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해서 샘플을 갖다가 주셨던 것이 바로 요 제품이었어요.
기본적으로 경쟁사, 지금 이 금액대에 있는 경쟁사가 쓰고 있는 바로 그 칩입니다. 바로 그 칩이 달려있는 USB-C 커넥터예요. 그 커넥터를 떼고 지금 드라이버 A의 이 이어폰을 그대로 연결해서 처음에 테스트를 했어요. 음질이 드라이버 A의 유선의 그 고품질의 소리를 전달하고 싶었는데 기본적으로 hiss noise도 높고, 그리고 약간의 자글자글거리는 노이즈가, 왜냐면 워낙 조용한 환경에서 듣다 보면 그 약간의 자글자글거리는 노이즈도 들리고, 음질 자체도 뭔가가 뿌옇고, 그러니까 드라이버 A가 갖고 있는 그 고유의 사운드와 드라이버 A3가 갖고 있는 그 고유의 사운드를 전혀 전달하지 못하는 이 USB 커넥터를 보고, USB-C 타입 커넥터를 보고, 야, 이러니까 이게 USB-C에 대해서 욕을 먹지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reject를 놨죠. 처음에 reject를 놓고 몇 번의 조율 과정을 거치다가 이 제조사에서 <laughs> 저한테 아예 튜닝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다 줬습니다. <laughs> 저한테 다 줘서 여기서 지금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완전 벌크로 지금 리얼텍 칩셋이 그냥 보이는 이 상태의 USB 커넥터를 만들어서 요거를 그대로 주고 이거를 그대로 컴퓨터에 연결해서 제가 들으면서 튜닝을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리얼텍사에서 프로그래머가 사용하는 <laughs> 그 프로그램을 바로 주셔갖고, 제가 하도 요청사항이 많으니까 다시 바꿔주세요 한 거죠. 왜 이 상황까지 왔느냐? 여러분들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저도 이번에 이 제품 만들면서 알게 됐어요. USB-C 타입이 그냥 20Hz에서 2만Hz까지 플랫하게 재생을 하면 똑같은 소리가 나야 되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어느 정도 수준만 되는 USB-C DAC으로 되어 있다면 20에서 2만 헤르츠까지 변함없는 깨끗한 주파수 재생만 한다면 원래 갖고 있는 드라이버 A의 사운드가 그대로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전혀 <laughs> 그렇지 않았습니다. 진짜로요. 그래서 제가 계속 reject를 놓은 거예요. 계속 reject를 놓고 제조사가 쓰는 프로그램을 튜닝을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무엇이냐면, 실제 칩셋이 굉장히 좋고 정확하게 되어 있다 손 치더라도 연결되어 있는 아날로그 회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게 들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정이 필요하더라고요. 그 보정이 정말로 많지 않습니다. 정말 제가 한 보정은 0.5dB 단위의 몇몇 조정과 1dB를 넘지 않는 몇몇 조정이 있었어요. 1dB 갖고 뭐가 차이가 들립니까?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닙니다. 들립니다. 정말로 크게 들려서 요거 갖고 제가 3일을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떠한 환경에서 어떠한 소프트웨어 상태에서 유튜브를 보건 동영상을 보건 음악을 듣건 스트리밍 음악을 듣건 어떤 저장되어 있는 음악을 듣건 제가 생각하는 기준으로 드라이버 A의 그 사운드를 그대로 적용을 해서 재생할 수 있으면서, 그러면서도 최대한 정직하고 최대한 해상도가 높고 최대한 깨끗하게 들리는 사운드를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드라이버 C 나오는데 시간이 꽤 걸렸어요. 꽤 걸렸습니다.
서론이 길었는데요. <laughs> 그렇다면 이 만들어진 드라이버 C, 이 드라이버 C는 C 타입으로 새로 나왔던 모델인데 드라이버 A를 계승해서 A와 A3와 C로 해서 세 개가 같은 드라이버를 가지고 패밀리 형태로 나오는 USB-C 타입 이어폰, 지금부터 <laughs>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특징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은 기존에 있던 A하고 동일한데 몇몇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 첫 번째는 뭐냐면 USB-C 타입으로 되어 있다는 거니까요. 입문형 유선 밀폐형 이어폰이라는 그 문구 바로 아래 USB-C 타입이라는 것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칩셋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마도 이 금액대에서는 아무도 사용할 수 없는 <laughs> 그 정도로 고급 칩셋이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리얼텍에 들어갔고 리얼텍에 4032 칩이 들어갔습니다. 보통 리얼텍에 4032가 들어가려면 대부분 20만원 이상급 제품에서 많이 사용하는 <laughs> 그런 칩인데 이거를 10만원 언더에서, 10만원 언더가 아니라 오늘 그 금액 들으시면 깜짝 놀랄 만한 그 금액에서 리얼텍의 4032 칩이 들어갔습니다. 제가 현재까지는 제가 알기로는 아무도 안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 금액대에 있는 애들 중에서는 감히 사용할 수 없는 <laughs> 칩셋이 들어갔습니다. 8mm dynamic all 알루미늄 되어 있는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들어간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처럼 알루미늄 드라이버인데 그 diaphragm 자체도 알루미늄 되어 있습니다. 이게 P1AL에 있는 그 P1AL 플러스 제품에 있는 드라이버이긴 한데 요거 튜닝을 한 겁니다. 저희 회사에서 제가 튜닝을 했기 때문에 이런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튜닝을 했다라는 카드가 들어가 있는 것. 요것도 P1AL 드라이버를 조금 modify 해서 제가 여러분께 제공하고 싶은 진짜 드라이버에서 하우징에서 튜닝을 해서 집어넣은, 그래서 소리가 변화될 수 있도록 한 그 드라이버가 되어 있다는 거 동일하고요. 알루미늄 die-casting housing을 썼다고 했죠. 이 부분은 P1AL에 원래 있던 그 하우징을 재활용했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재활용해서 금액의 cost를 낮출 수 있도록 한 거고요. 발수 패브릭 케이블, 여기가 이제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다는 거 동일합니다. 케이블 길이는 1.2m입니다. USB-C 타입으로 1.2m로 핸드폰이나 노트북이나 USB-C 커넥터가 있는 디바이스들에 연결해서 들을 수 있도록 해서 나온 것이고요. 안에 이제 고품질로 되어 있는 마이크가 그대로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와 애플에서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도 그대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있는 ear tip이 의료 기준으로, 의료 등급을 받을 수 있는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ear tip이 되어 있는데, 드라이버 A에 들어간 거보다 여러분들이 그때 피드백을 해주셨는데 드라이버 A에 있는 게 조금 딱딱한 것 같다, 한 단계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이 있어서 지금 USB C 타입으로 되어 있는 드라이버 C에는 한 단계 한 단계 부드러운 ear tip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드라이버 A는 한 단계 딱딱한 게 되어 있고요. 드라이버 A3부터 한 단계 부드러운 실리콘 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드라이버 C도 한 단계 부드러운 실리콘 팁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그게 특징이 되겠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설명드린 대로 이게 칩셋, DAC 칩셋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다는 걸 제가 알았고, 정상적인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아주 미세하게 튜닝을 했다는 것도 특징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장점과 단점 들어가면서 설명을 할 텐데요. 장점과 단점은 사실 드라이버 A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드라이버 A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보신다면 그게 장점이고 단점입니다. 만약에 드라이버 A 때문에 제가 추가해야 되는 장점이 있다면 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가격이 좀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설정되어 있는 가격이요, 소비자가는요 49,800원입니다. 소비자가는 49,800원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49,800원, 5만원 언더에서는 아마도 가장 가성비가 좋은 USB-C 커넥터로 되어 있는 밀폐형 유선 이어폰이라고 감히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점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단점은 이제 기존 하우징에서 쓸 수밖에 없었다는 거 아까 설명드렸죠. 어떻게 하면 코스트를 낮출 수 있냐, 가격을 낮춰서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노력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저렴한 포장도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만 더 추가하자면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유선 이어폰, 특히 이렇게 고무 재질로 또 되어 있고 이렇게 착용이 쉽게 되어 있는, 이렇게 뽁 하고 들어가는 착용, 이렇게 뽁 들어가는 뽁 들어가는 이런 식의 착용에서는 케이블을 만졌을 때 나는 케이블 노이즈가 좀 있어요. 요 케이블 노이즈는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추가적으로 넣도록 하고요. 이 드라이버 A3는 ear hook가 있어서 이런 케이블에서 올라오는 소리를 최소화할 수 있는 모델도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말 오래 걸리긴 했네요. 생각보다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해서 완성을 하는데 거의 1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 A와 물론 P1AL부터 시작을 해서 이걸 기반으로 해서 좋은 걸 만들 수 없습니까 해서 시작했던 이 프로젝트가 드라이버 A로 시작하고 드라이버 A3가 돼서 드라이버 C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 C, A와 A3와 동일하게 프리비전스가 튜닝을 한 드라이버 그 하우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버 C 같은 경우는 리얼텍의 4032 칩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정확하게 드라이버 A의 사운드를 만들어 줄 수 있도록 아주 미세하게 조정을 해서 어떤 환경에들 다 맞을 수 있는 그런 사운드가 나올 수 있도록 보정을 했다는 게 드라이버 C에서 차이가 될 것 같습니다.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금액대에서는 정말 가장 훌륭하고 뛰어난 그런 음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은 제품이 앞으로 나올 수 있겠죠. 기술이 발전하고 여러 가지가 발전함에 따라서 이거보다 더 좋은 제품이 앞으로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 시점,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이 현 시점에는 창피하지만 정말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정말 드라이버 A와 드라이버 A3 그리고 드라이버 C는 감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정말 음질이 뛰어난 가성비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시고요. USB-C 타입으로 되어 있는 이 제품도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 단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우려하시는 부분, 호환성이 어떻습니까? 라는 거죠. 100% 호환이 잘 됩니까? 안드로이드에서 애플에서 호환이 다 잘 됩니까? 맥에서 호환되고 윈도우에서 호환이 다 잘 됩니까? 네, 호환을 100% 할 수 있도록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 이 리얼텍사하고도 얘기를 해서 그쪽에서도 호환을 100% 맞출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신형 이제 24 제품이 나오면서 S24 제품이 나오면서 몇몇 오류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항상 USB-C 타입의 무언가를 만드시는 분들은 항상 경험을 하는 내용입니다. 예, 우리나라의 S사에서 뭔가를 만들어내면 항상 에러가 조금씩 발생이 되는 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S사의 그 S24 모델이 나오면서 요거에 대해서 연결해서 확인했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대만에서 이 제품을 그쪽에 출시되어 있는 S24를 갖고 테스트를 하니까 문제가 없었습니다. 문제가 없었는데 국내산 S24로 테스트를 하니까 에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죠? 이상합니다. 그래서 그 에러가 나올 수 있는 제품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이 제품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는 S24 그리고 S24 플러스 등 엑시노스 2400이 탑재되어 있는 제품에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S24 울트라는 제외입니다. S24 울트라에서는 이 문제가 생기지 않고요. S24, S24 플러스 그리고 S23 FE, S23FE와 같이 엑시노스 2200이 탑재된 애들에서도 문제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뭐 약간의 노이즈긴 한데 그 약간의 노이즈가 발생되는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리얼텍사에 보고를 하고 한국에서 한국 전화기도 보내고 라고 해서 확인했는데요. 대만에서 출시되는 제품에서는 이 문제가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 이게 정확한지 아닌지는 한 번 더 2차 검증을 해야겠지만 해외 수출용 S24에는 이 문제가 없다라고 합니다. 국내 출시용에서만 좀 차이를 보이는데요. 그 차이가 무엇이냐면 지금 엑시노트 2400과 그다음 엑시노트 2200에 들어가 있는 일부 모델, 국내 출시 일부 모델 S24, S24 플러스 그리고 S23 FE 같은 그런 모델에서는 오디오 비트가 24비트로 고정으로 되고 32비트를 호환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쓰고 있는 이 칩, 리얼텍의 4032 칩은 32비트를 기본으로 할 수 있도록 해서 나오고요. 자동으로 16비트와 24비트를 스위칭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스위칭할 때 S사의 일부 모델로 스위칭을 할 때 이 clicking, switching noise, clicking noise가 발생되다가 에러가 발생해서 그 노이즈가 계속 홀딩이 되고 있거나 소리가 끊기거나 하는 그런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 출시하는 지금 이 시점에서의 일단 리얼텍사에서 해결을 해준 방법은 리얼텍사에서 펌웨어를 1차 펌웨어를 주셨습니다. 근데 이 1차 펌웨어가 조금 아이러니하게 다운그레이드 펌웨어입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에서 일부 윈도우 컴퓨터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한다 손치면 펌웨어를 다운그레이드를 해서 24비트 고정으로 가셔야 됩니다. 32비트가 아닌 24비트 고정으로 가시게 되면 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펌웨어를 링크를 저희가 함께 공유하도록 할게요. 저희 영상 내용 보기 함께 공유하도록 하고요. 지금 요거에 대한 펌웨어 이슈는 바로바로 해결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요 뭐 리얼텍사도 이 칩을 사용하는 다른 제품에서 똑같이 S사 제품하고 했을 때 충돌이 날 수 있다는 걸 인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해외 수출 모델에는 그게 안 그렇대요. 해외 수출 모델은 32비트까지 된다고 합니다. 국내의 일부 모델만 24비트로 고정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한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요게 제가 알고 있는 바고요. 요 부분을 빠르게 개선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요 제품을 구매를 해서 S사 제품들하고 연결해 듣는데 또는 일부 윈도우 PC에서 듣는데 클릭 노이즈가 난든지 약간의 오동작하는 소리가 있다고 치면요. 밑에 같이 링크되어 있는 펌웨어로 다운그레이드를 해서 사용을 하시다가 정식으로 다 모든 게 수정되어 있는 펌웨어가 나오면 다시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잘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드릴게요. 애플 제품에서는 문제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최신 애플 제품에서도 아무 문제 없고요. 아이패드, 아이폰, 그 다음에 맥, 뭐 맥북이건 맥 컴퓨터건 모두 다 됩니다. 기본적인 윈도우에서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큰 문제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드라이버 A와 드라이버 A3와 드라이버 C를 마무리 짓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드라이버 C 리뷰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정말 어떻게 하면 저렴한 금액으로 정말 좋은 오디오를 대중들한테 들려드릴 수 있을까? 제가 처음 시작했던 프리비 7과 프리비 9, 더 프리비까지 고품질로 고가격대에 있는, 높은 가격대에 있는 그런 제품들 말고 저렴한 금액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좋은 소리를 정말 잘 전달 드릴 수 있을까? 제가 말하는 이게 바로 엔지니어가 생각하는 좋은 소리입니다. 이게 바로 뮤지션이 생각하는 좋은 소리입니다. 뮤지션, 프로듀서들이 원하는 사운드가 이런 건지 궁금해 하시는 일반적인 음감 생활을 하시는 여러분들입니까? 라고 한다면 그런 분들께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저렴한 제품, 그 저렴한 제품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리파인 회사에서 저희와 함께 콜라보 하면서 드라이버 A를 만들고 드라이버 A3를 만들어서 뮤지션과 엔지니어를 위한 그런 이어폰을 만들고, 그리고 그 마무리로 드라이버 C, USB-C 타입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기회가 되길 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런칭 행사로 링크 밑에 들어가게 되면 되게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밑에 링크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원래 있는 정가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들, 여러분 제 채널 구독하시고 음악을 좋아하시고 음감 생활을 즐기시는 여러분들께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으니 그 링크로 한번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한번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앞으로도 조금 더 재밌는 제품들 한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가격대 성능이 이게 우수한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정의를 내릴 수 있을 만한 제품들을 앞으로 조금 더 만들어 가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제품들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국내 제조사이십니까? 그러면서 저와 콜라보를 하면서 좋은 제품 한번 만들어 보시고 싶으십니까? 연락 주십시오. 저는 국내 회사 제품들이 정말 좋은 소리로 좋은 제품 저렴하게, 저렴하다는 게 꼭 붙어야 됩니다. 저렴하게 만드실 수 있다고 한다면 함께 일할 생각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요. 저는 오늘 이렇게 한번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께 좀 도움되는 영상이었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미있는 음향 이야기나 제품에 대한 리뷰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